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는 다양한 잔치가 있습니다. 백일잔치, 돌잔치, 또 결혼잔치가 있습니다. 육순잔치, 또 칠순잔치, 여러 잔치가 있지요. 특별히 자기가 존경하고 신뢰하는 사람으로부터 초대를 받고 그 잔치에 나아간다면 더할 나위 없이 기쁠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잔치도 잔치 나름이다라는 것을 아십니까? 초대장이 없으면 절대 들어갈 수 없는 잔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초대장은 아무나 받는 것이 아닙니다. 그 초대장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사람, 그러니까 자기하고 수준이 맞는 사람들만 이렇게 개인적인 관계 속에서 초대장을 주는 그런 잔치가 있습니다. 모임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비밀리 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초대를 받았다고 해도 아무나 그 모임에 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잔치에, 그 모임에 가려면 입회비를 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 사람 만남의 모임 중에 혹시 이 입회비를 내라고 하는 그런 모임을 이렇게 초대를 받아본 적이 있으십니까? 저는 이 100만 원을 내면은 <laughs> 그 모임에 입회를 시켜주겠다라는 제의를 받아본 적이 있습니다. 아무나 가는 모임이 아니죠. 예를 들면 1년에 한 번 스위스 다보스에서 하는 이 포럼이 있습니다. 이 다보스 포럼은 이 경제 포럼이죠. 그래서 매년 1년 중에 열리는데 세계 경제 흐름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를 이 경제학자, 또 정치인, 그리고 경제인들이 모여서 이렇게 회의를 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그 자리는 국회의원이라고 해서, 장관이라고 해서, 또 어느 기업의 사장이라고 해서 아무나 갈 수 있는 자리가 아닙니다. 다보스 포럼에서 이 사람은 오늘 올해에 와서 우리하고 말할 수 있는 가치가 있는 사람, 의미가 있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을 불러드리는 것입니다. 이 어떤 모임에 가려면, 중요한 모임에 가려면 꼭 이 초대장이 필요합니다. 그 자격 조건이 필요한 것이죠. 그런데 우리 주님의 오늘 본문 우리 같이 읽은 말씀은 우리 주님의 초대장인 것입니다. 이 제한이 없습니다. 우리를 부르시는 주님의 초대장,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힘겨운 짐이 없었던 때가 있었습니까? 나에게 아무런 짐이, 인생의 짐이 없었다라고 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나에게 짐이 없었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아무도 없습니다. 가난한 사람은 가난한 대로 고달프고, 돈 많은 사람은 인생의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지식인은 지식인대로 그 나름대로 힘겨운 인생의 짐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학생들은 시험을 봐야 하는 어려움이 있고, 또 직장인은 직장인대로, 노인은 노인대로 약함과 죽음의 문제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난 세기 18세기에 영국이 5대양 6대주를 누비면서 다닐 때에 많이 다니기도 했지만 수없는 배들이 이 바다에 침몰해서 사라졌습니다. 그 중에는 이 적지 않은 배들이 침몰되었는데, 매번 배들이 가라앉게 되자 이 사무엘 프림솔이라는 사람이 이를 연구하여 국회에 한 법안을 제출을 했습니다. 그 이름의 이 법이 로드 라인, 이 적재 한계선이라는 이 법안입니다. 그러니까 일정한 배가, 이 짐을 싣는 배가 이 바다 위에 서면 배가 이렇게 딱 가라앉잖아요. 그러면은 거기에다가 이렇게 선을 딱 긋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선 이상 짐을 실으면 배가 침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가끔가다 보시겠습니다만은 지금도 이렇게 배를 타보면 큰 배 밑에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흰색이나 노란색이 이렇게 딱 선이 쳐져 있는 게 있어요. 선이 없는 경우는 이 색깔로 이 구분을 해요. 위에는 빨강색, 밑에는 남색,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해서 그 선 이상 이렇게 선 다 이렇게 배가 이렇게 딱 가라앉으면 더 이상 이 짐을 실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선은 생명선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선 이상 짐을 실으면 배가 가라앉거나 침몰되는 것입니다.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무거운 짐을 싣고 가면 조그만한 풍랑이 일어도 뒤집어지고 쓰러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마다 다 인생의 짐을 내려놓고 쉬기를 원합니다. 피곤한 영혼들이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쉬기를 원합니다. 비틀거리며 살다가 어느 곳인가, 내가 쉴 곳이 어디 있는가, 쉴 만한 곳을 찾고 쉴 길을 바라지만 그러한 곳은 찾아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 예수님은 그걸 다 아셨습니다. 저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있고 그 죄로 인해 저주받은 인생의 본질이란 걸 알았습니다. 그래서 절망하는 인생을 향해서 두 팔을 벌리시고 누구든지 내게 오는 자에게는 안식을 주겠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두 팔을 활짝 벌리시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아니시면 누가 감히 다 오라, 내가 너의 모든 문제를 쉬게 하리라, 문제를 풀어주리라, 책임져 주리라, 해결해 주리라 라고 말씀을 하시겠습니까? 이 세상에 그 어떠한 종교도 이러한 종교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절대적인 초청이요, 절대적인 약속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님께 나와 풀어야 할 짐, 예수님이 풀어주시는 짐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째로 예수님께 나오면 죄의 짐이 풀어지는 것입니다. 인간은 어느 누구도 죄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인간은 죄악 중에 잉태되고 태어나서 죄 가운데 살아가는 것입니다. 죄책감으로 괴로워하며 양심의 가책으로 무거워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다 죄의 짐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죄의 짐으로 말미암아 마음의 가책을 누리며 느끼며 살아갑니다. 무슨 말이냐면 가정에 어려운 문제가 생기면, 나에게 문제가 생기면, 또 자녀에게 어려운 문제가 생기면 간이 가슴이 턱 내려앉습니다. 아니, 이게 내가 뭔가 잘못해서 그런 건가? 내가 하나님 앞에 뭔가 잘못했나? 이런 이 죄책감이 탁 오는 거예요. 또 그런 죄책이 있을 뿐만 아니라 사람은 이 죽음 앞에 가까이 가면은 무서운 죄책감을 느낍니다. 마음의 죄책감을 느끼는 거죠. 그리고 부패한 이 심성의 짐을 가지고 있습니다. 술을 먹고 싶지 않은데 자꾸 술이 마시게 되는 겁니다. 담배를 피우고 싶지 않는데 담배를 끊었는데도 담배 생각이 나는 것입니다. 방탕을 안 하려고 하는데 방탕을 합니다. 미워 안 하려고 하는데 미워하는 것입니다. 자기가 죄의 포로가 되어 있다라는 것을 알고 그 마음의 고통과 괴로움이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이 죄의 짐을 해결하지 않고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의 짐을 풀어주셨다라는 사실을 믿기만 하면 우리의 죄의 짐은 그 자리에서 당당 풀어지는 줄 믿습니다.
둘째로 질병의 짐이 있습니다. 인간이 살아가는데 가장 무서운 고통 중에 하나가 질병입니다. 질병은 생명을 앗아가고 가정을 파괴해버리는, 행복을 빼앗아가 버리는 것입니다. 이 가정에 가장이 병들면 행복이 깨지는 것입니다. 자식이 아프고 아내가 병들면 가정이 우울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람은 이 병을 퇴치하려고 이 유사일에 수천 년간 약초를 찾아 헤매고 또 의학이 발달됐다고 할지라도 이 불치병은 점점 늘어가는 것이죠. 그러나 야훼 라파, 하나님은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을 만난 모든 사람들은 다 치유함을 받았습니다. 이 시간도 진정으로 예수님을 만나기만 하면 우리 안에 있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질병의 문제가 풀어질 줄로 믿습니다. 셋째로 가난의 짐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계 지도를 펴놓고 소득 2만 불, 3만 불 이상 되는 이렇게 나라를 한번 찾아보십시오. 그 나라가 예수를 믿는 나라인지 아니면 무엇을 믿는 나라인지, 여러분들이 선진국 한 30여 개의 나라를 한번 이렇게 찾아보면 거기에 이 95%가 기독교 국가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5% 정도, 한두 나라 정도는 이 기독교를 갖지 않는 나라이지만, 그러나 예전에 기독교를 받아들여서 경제 부흥을 이룩한 다음 이 껍데기만 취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버려버린 나라들입니다. 그래서 그런 나라들은 물질적 풍요로 인해서 도덕적 타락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넷째로 죽음의 짐이 있습니다. 죽음의 사자가 오늘 밤 여러분에게 찾아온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자들은 우리 안에 영생의 소망이 있기 때문에 이 죽음의 짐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늘 내 인생이 끝난다고 해도, 지구가 망한다고 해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영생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모든 짐을 진 자들을 향하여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 종교를 짐으로 생각했다가 신앙을 버리고 떠나갔다가 인생의 긴 방황을 끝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아와서 이 아름다운 이 소설을 쓴 사람이 있습니다. 러시아의 문호 톨스토이입니다.
톨스토이는 어렸을 때 신앙생활을 하다가 이 티네이저 시절에 신앙을 떠났습니다. 그러고 나서 55살이 되어서야 다시 이렇게 돌아오면서 신앙론이라는 글을 썼는데 거기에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55년을 살아오는 동안 내 인생 최초의 15년간의 소년기를 제하고는 안식을 경험하지 못했다. 안식을 알지 못하고 살아왔다. 그러나 내 나이 55세가 되어 내가 버린 어머니와 같은 신앙의 품으로 돌아왔다. 나는 종교로 돌아온 것이 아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아왔다. 그리고 예수님 안에서 나는 다시 참된 안식을 발견했다. 아멘. 여러분, 오늘날 현대인들이 가장 많이 하는 말이 뭡니까? 여러분들이 요즘 가장 많이 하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예, 쉬고 싶다. 이 주말이 되거나 휴일이 되면 사람들이 하는 말이 있죠. 야, 쉬고 싶다. 오늘은 좀 늘어지게 자고 싶다. 오늘도 이 비가 오고 <laughs> 주일인데 여러분들 막 쉬고 싶으셨을 거예요. 아마 더 자고 싶어서 억지로 할 수 없어 나오는 분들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 잘 나오셨습니다. 오늘도 오늘 주 앞에 나왔을 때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연약한 자는 강하게 되고 강한 자는 더 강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길가를 가다 보면 잘 아는 이야기입니다만은 한 이 흰 수염을 하얗게 입고 있는 할아버지 이렇게 이 심볼이 이렇게 딱 가게 앞에 서 있는 걸 있죠. KFC, 그러니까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이죠. 이 회사를 세운 사람이 커널 산더스라는 사람인데요. 이 사람이 처음부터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이 오늘 말씀처럼 예수님의 초청을 받고 예수님을 만나고 그의 인생이 변화된 사람입니다. 그는 정말 열심히 살았지만 하는 일마다 시원치 않았습니다. 그리고 60대가 되어서 사업을 망하게 됐어요. 그러다 보다 보니까 열심히 일을 했지만은 수십억의 빚이 생겼고, 그래서 그는 인생이 너무 허무하고 허탈했습니다. 왜냐하면 그토록 열심히 살아왔지만 남은 것은 수십억의 빚이고 내 주위의 사람들, 특별히 가정 식구들도 자기를 내몰라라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 그가 받는 정신적 고통은 참 견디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병원에 입원을 하게 되었는데 병원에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모든 것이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야속하고 모든 사람이 밉고 자기 자신도 미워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스스로 자기의 삶을 비관하고 이제 목숨을 끊어야 되겠다 생각하고 병원을 밤에 몰래 나옵니다. 그런데 그때 어디선가 찬송 소리가 들리는 것입니다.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라는 가사가 들려오는 겁니다. 이 찬송에 이끌려서 어디서 이 소리가 나오나 하고 가봤더니 조그마한 예배당이 있고 한 이 늙은 여자분이 혼자서 홀로 찬송을 부르고 있었습니다. 이 모습을 보는 순간 이 커널 샌더스의 마음이 뜨거워지기 시작했습니다. 할머니 옆에 꿇어앉아 자기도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주님을 멀리 떠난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기도드리는 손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그는 통곡하기 시작했습니다. 얼마를 통곡했는지, 얼마나 기도했는지 모르지만 한참 울며 회개하고 나니 마음이 평안해짐을 느껴졌습니다. 스스로도 아주 이상했습니다. 왜 이렇게 내 마음이 평안한지 자기도 모르는 것입니다. 현상은 지금 그대로 있는데 자기 삶은 바뀌어지지 않았는데 자기를 누르고 짓눌렀던 이 모든 근심 걱정은 사라지고 심지어 죽으려 했던 마음도 다 사라져버리고 무엇인지 어려운 일이든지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그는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하게 된 일이 쓰레기를 수거하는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나이는 60세였고 자본금은 다 날렸고 누군가가 그를 싸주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쓰레기를 수거하면서 돈을 차곡차곡 모읍니다. 그리고 그가 돈을 모은 걸 가지고 사업을 벌렸는데 요즘도 우스갯소리를 하잖아요. 뭔 일 할 게 없어 그러면 치킨집 사장이나 해 이러잖아요. 그런데 이분이 치킨집을 열어서 통닭집을 열었습니다. 근데 이상하게 유명세가 되고 사람들이 찾기 시작하는 겁니다. 치킨집이 잘 되는 겁니다. 치킨 체인점이 열어지고 이 커널스 샌더스라는 이름으로 이 샌더스 치킨이라고 불렀는데 이제 후에 이 켄터키 후라이드 치킨으로 이렇게 바뀌어졌는데요.
이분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자신이 어떻게 삶이, 인생이 변화됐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그가 억만장자가 되었을 때에 수많은 교회에 또는 자선단체에 기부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근심과 걱정, 염려, 그리고 생의 실패 속에 허덕이던 사람이 예수님을 제대로 딱 한 번만 만나면 그의 인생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 안에 있는 죄책의 짐이 없어지고 그 마음에 평강이 임하고 할 수 있다, 내게 능력 주신 자라서 내가 할 수 있다, 한번 해보자라는 용기와 소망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여러분, 묻습니다. 이 시간 여러분의 수고가 무엇입니까? 죄의 짐이 무엇입니까? 주님은 오늘도 우리를 향하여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힘드십니까? 지치셨습니까? 예수님을 믿었음에도 불구하고 마음에 괴로움이 있습니까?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에게 쉼을 주시겠다고 하십니다. 아무 조건 없이 주시겠다고 하십니다. 마음을 열고 받기만 하면 너희가 쉼을 얻게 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도 나는 마음에 쉼이 없는데 라고 생각하는 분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주님이 그런 분을 향하여 말씀하십니다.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주님의 멍에가 무엇입니까? 십자가입니다. 주님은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와 부패와 질병과 저주와 죽음을 다 홀로 짊어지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보고 하는 말이 내 짐을 내게 맡기고 온유하고 겸손하게 내 멍에 밑에 들어오너라. 나와 함께 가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중동에서 밭을 갈 때 언제나 어미소 멍에 밑에 이 새끼 소를, 송아지를 이렇게 같이 넣어서 밭을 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새끼 소가 온유하고 순종을 잘해서 말을 잘 들을 수 있도록 이렇게 어미소 밑에 이렇게 이 새끼 소를 끌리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미소 목에다가 이 갈마를 얹습니다. 갈마가 뭐냐면 이렇게 시옷자 모양으로 이렇게 거는 거 있죠. 소에다가 이렇게 건 농기구입니다. 그래서 이 갈마를 딱 걸고 이 옆에다가는 작은 소 새끼에게도 이렇게 갈마를 이렇게 해서 줄로 이렇게 엮어서 이렇게 갑니다. 그러면은 그러면서 이제 어미소를 끌고 가면서 이랴 이랴 그러면서 가죠. 그러면 어미소가 잔뜩 힘을 내면서 땀을 뻘뻘 흘리면서 막 힘겹게 갑니다. 그러면 새끼소는 하나도 안 무겁습니다. 하나도 힘이 안 듭니다. 그런데 엄마 소가 막 옆에서 땀을 뻘뻘 흘리면서 막 야단입니다. 막 끙끙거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새끼소는 왜 그런지 모르는 것입니다. 나는 아주 가벼운데 엄마는 왜 그러지? 왜 그랬습니까? 엄마의 목에 멍에가 걸려있기 때문에. 자기 목에는 멍에가 안 걸려있지요. 그냥 멀리서 보면 목에 멍에가 걸려있는 것 같지만 엄마 멍에 밑에 따라가니까 자기는 쉽고 가볍고 편한 것입니다. 엄마만 땀을 뻘뻘 흘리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수고하고 무거운 짐은 예수님이 다 걸머지셨습니다. 십자가에서 다 걸머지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온유하게 순종하고 겸손하게 낮아져서 따라가기만 하면 예수님의 십자가 밑에서 우리는 쉽고 가볍게 인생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은 예수님의 십자가에 다 얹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은 다 내게 맡겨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마음의 짐, 육체의 짐, 생활의 짐을 짊어지고 내게 와서 그 짐을 내게 맡겨라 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내 밑에 들어와서 순종하고 온유하게 따라가면 너는 쉽고 평안하게 인생을 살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어려운 세상에서 이렇게 쉽게 편안하게 인생을 살아가는 방법이 어디 또 있겠습니까? 빌립보서 2장 6절 8절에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사람으로 오셔서 겸손하게 낮아지셔서 십자가에 매달려서 인간의 모든 불의와 추악과 저주와 죽음을 대신 짊어지시고 주님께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고 우리를 돕는 자가 될 수 있는 것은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죄짐을 홀로 다 짊어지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멍에는, 예수님께는 수고하고 무거운 멍에이시겠지만 우리는 쉽고 가벼운 것입니다. 예수님 멍에 밑에 들어가기만 하면 쉽고 가볍습니다. 왜요? 이미 예수님이 우리의 죄 때문에 죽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몸을 찢고 피를 흘려 나의 부패를 다 청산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병 때문에 병을 걸머지고 고생을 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 주님이 채찍에 맞으셨기 때문에 우리의 몸은 이미 저주에서 해방되었습니다. 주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걸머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주께서 저주를 받은 반사 되사 십자가에 매달리셨습니다. 나무에 매달린 자마다 저주에 있는 자라고 하셨는데 주님께서 우리의 저주를 다 걸머지시고 주님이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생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주님이 죽었다가 부활하심으로 우린 주님 품에 안겨서 공짜로 쉽게 죽었다가 쉽게 다시 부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국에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것이 쉽습니다. 죄 용서받고 거룩하게 되고 치료받고 축복받고 쉽게 죽어서 부활해서 영원한 천국을 얻는 쉽고 가볍게 인생을 사는 것, 그것 예수님의 십자가 멍에 밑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시편 55편 22절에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시편 69편 19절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아멘. 옛날에만 걸머지신 것이 아니라 오늘날 현재 이 자리에 와 계셔서 우리의 짐을 걸머지고 계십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의 멍에를 우리에게 내어주시면서 자, 내 짐을 여기다 맡겨라. 너의 죄의 짐을, 너의 불의와 추악의 짐을, 너의 질병의 짐을, 너의 저주의 짐을, 너의 죽음의 짐을, 절망의 짐을 나에게 맡겨라. 자, 내 어깨에 기대라. 그리고 나와 함께 같이 걸어가자. 사람들은 십자가를 짊어진 것 같지만 우리 주님이 우리의 인생의 짐을 걸머지고 가시는 것입니다. 이 주님의 은혜가 얼마나 놀랍고 감사한지 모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은 오늘도 불안과 초조와 절망으로 피곤하며 곤비합니다. 그러나 예수님 앞에 나와서 예수님의 은혜를 깨닫고 예수님께 믿고 맡기고 나아가면 우리의 삶에 쉼과 안식이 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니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분이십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영원토록 함께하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냥 주님이 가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곁에 오셔서 우리의 인생의 짐을 짊어지고 계시고 앞으로 또 우리가 짊어질 짐을 지시기 위해서 우리 곁에 와 계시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멍에를 지고 오늘도 우리에게 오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피곤하며 지쳐있는 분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주님의 멍에를 메고 주님을 배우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을 종교적으로 형식적으로 믿지 말고 살든지 죽든지 흥하든지 망하든지 성하든지 쇠하든지 주님께 오직 믿고 맡기고 의지하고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삶의 안식의 쉼을 다 얻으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